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경남스틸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꾸준히 제 영상 보신 분들은요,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또 십이월 가기 전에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경남스틸 주가 정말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는데 이 십이월 들어나서부터 급격하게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오늘 마찬가지죠. 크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또 십일 점 육오 퍼센트나 크게 오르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자, 최근에 이렇게 십이월 들어나서 급등세를 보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실시간으로 궁금해하셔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경남스틸이 바로 전날 급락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십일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지금 오천이백 원 선 돌파를 했습니다. 자, 어떤 이슈가 가장 크냐면요. 자, 홍준표 대선 출마 시사입니다. 지금 강력한 개별 호재로 크게 오르는, 그렇죠? 그래서 신고가까지도 경신한 기염을 토했는데, 자, 최근에 홍준표 지지율 여러분 무려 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도 급상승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차기 지금 대선 주자 선호도를 좀 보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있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바로 홍준표 대구시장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헌법재판소가 헌법에 따라서 탄핵 소추 의결서를 접수한 날로부터 이 백팔십 이내에 대통령 탄핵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자, 헌법재판소가 국회에 이 탄핵 소추 결정을 받아들이게 되면, 자, 윤 대통령은요, 헌법에 따라서 파면되는 거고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합니다. 만약에 만약 하나라도 헌재가 기각을 하게 된다면요, 또 상황 달라지죠. 이 탄핵안은 즉시 파기가 되면서 윤 대통령은 국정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바로 차기 대권 도전 의지를 어떻게 했어요? 언급하면서 지금 조기 대선 출마를 시사했죠. 여기에 그러면 경남스틸 어떻게 엮여 있느냐? 홍준표 대구시장의 고향인 경상남도 창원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경남스틸이 최충경 회장이 과거에 경남상공회의협의회 회장 재임 당시에 자, 홍 시장이 행사에 참여했던 적이 있다는 이유로 홍준표 관련주로 시장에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주가 흐름 과연 오늘을 더 크게 내일부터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결국 여러분 주식은 뭐예요? 기대감이 반영되는 거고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꼭 내가 팔면 오르고 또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럼 앞으로 우리 투자하신 분 입장에서 내가 올라타는 순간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난 지금까지도 이 종목 관련해서 또 오늘 상승한 시점에서 내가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고 하신다면요, 절대로 털리지만 마시고 내일도 다시 한번 갭 크게 뜰 거고요. 더 크게 갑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단지 타점 문제지 올라갈 재료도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혼자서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들어오신 것만큼 흐름을 잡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돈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는 거니까요. 자, 이 내용 여러분 미리 좀 확정된 사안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제가 관련 내용 잘 올려놨으니까 미리 좀 확인해 보시고 무엇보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요즘엔 시장과는 무관하게 결국 주가 움직이는 뭐 때문에 움직인다? 이런 재료 때문에 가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일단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경남스틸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문자로 경남스틸의 경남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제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이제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소통하면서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 내려놓으시고 경남스틸 정보 무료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경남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그동안 좀 잠잠했었는데 이제는 또 홍준표 대선 출마 시사를 하면서 경남스틸주 주가도 크게 상승하면서 지금 강력한 다크호스로 개별 호재로 지금 신고가까지 경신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홍준표 대선 출마 확정 뉴스 떴죠. 이 조기 대선 가능성을 두고 좀 여야 잠룡들의 발걸음이 좀 빨라지기 시작했는데요. 자, 오늘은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출마를 뭐한 거예요? 시사를 한 겁니다. 사실 뭐 앞서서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과 이 김동연 경기도지사 또한 출마 의지를 내비쳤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 홍 시장이요, 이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이 대구시장은 사 년만 하고 졸업하겠다는 생각으로 대구혁신 백 플러스 일을 압축적으로 추진해 왔다라고 하면서 그 시기가 더 빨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조금 조급해진다고 썼고요. 이어서 또 이사를 가야 한다는 생각에 연말이 뒤숭숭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 대구시장 임기를 끝내지 않고 이 조기 대선에 뛰어들 수 있다는 뜻을 명확히 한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또 최근에 공개된 월간조선 인터뷰에서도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이 탄핵 대선 치러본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서 어차피 내가 다시 한번 대선에 나가리라는 것은 국민 대부분 다 알고 있다라면서 여러분 대선 출마 확실하게 시사를 기정사실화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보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어차피 엮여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를 가지고 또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이 주가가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당장 판단하기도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주가는 이미 고점도 찍었겠다. 충분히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재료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수급이 몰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경남스틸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 번으로 문자로 경남스틸의 경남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건데, 여러분 사실상 주가가 올라가던 내려가던 유지하던 간 거기에 맞는 이 맞춤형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과 충분히 구간 구간에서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지만 힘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십이월 보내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여러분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십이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에이아이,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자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십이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에이아이, 그렇죠? 바이오, 대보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삼백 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한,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오백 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십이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